삼성전자 임원이 국회 출입기자 등록증을 발급받아 자유롭게 드나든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국회를 대상으로 하는 대관 업무를 포함한 전방위적인 삼성의 로비 활동이 여전히 제 버릇 개 못 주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짧은 사과 몇 마디로 될 일이 아닙니다.
1급 국가보안시설인 국회가 삼성에 의해서 유린된 것에 참담함을 느낍니다. 이 사건은 삼성전자 임원이 삼성전자 중소기업 기술 탈취와 관련해 삼성전자 부사장의 국정감사 증인 채택을 막기 위해서 벌인 일입니다. 결국 산자위원회에서 의결되었던 류호정 의원의 증인, 삼성 부사장 증인 채택은 무산되었습니다. 삼성 로비에 굴복한 국회의 모습에 심한 자괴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국회는 누구를 대변하고 있습니까? 아니, 우리 국회는 누구만 대변하고 있습니까? 양복과 넥타이로 세운 국회의 권위가 어떻게 무너지는지 배웠습니다. 재벌 대기업의 눈에 보이는 국회가 어떤 모습일지 식은땀이 날 정도로 부끄럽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께 말씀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삼성전자 국회 우롱 사건입니다. 삼성전자 국회 우롱 사건의 철저한 진상과 책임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1급 국가보안시설인 국회의 출입 등록 제도가 이토록 허술하게 운영돼 왔는지 아니면 삼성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지 철저히 규명되어야 합니다. 삼성에서 조직적으로 기획한 일인지 해당 임원의 개인적인 일탈인지 수사를 통해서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